문장을 가지고 표현을 해내는 하나의 새로운 장르다. 말은 쉽지만은 그것을 표현해내는 게 굉장히 힘들어요. 저같이 이렇게 재능이 타고나지 못한 사람들은 즉 순간성이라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우리가 사진을 찍을 때 뭔가 매혹되었기 때문에 꽃을 찍든 사람을 찍든 풍경을 찍든 사물을 찍든 그게 뭔가 매혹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카메라를 대죠. 그러면은 카메라를 찍는 순간에 머릿속에 시가 동시에 작동을 합니까? <laughs> 저는 디카시 한 편 쓰려면은 최소한 뭐 10번, 20번 태워해야 됩니다. 어떻게 즉순간적으로 시가 이렇게 일필휘지 뭐 그러신 분들이 계시다면은 저는 존경할 수밖에 없겠지만은 그렇게 즉순간적으로 나오는 시가 있다면 아마 감동도 즉순간적으로 사라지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쉽게 쓰여지는 시는 쉽게 잊혀지게 되는 것이고 가볍게 주어지는 감동은 큰 울림을 주기 힘들다는 게 제가 문학에 대한 믿음입니다. 지금 우리 디카시의 외연을 넓히기 위해서 굉장히 많으신 분들이 노력을 하고 계십니다. 오늘 이 자리도 마찬가지일 테고. 그런데 외연을 넓히는 것과 같이 계를 맞춰서 같이 나가야 될 것이 저는 당연한 이야기지만 질적인 향상이라고 생각합니다. 사람들이 디카시는 쉽게 생각을 해요. 접근성이 아주 쉽습니다. 디카시는 그냥 일단 분량이 짧기 때문에 사람들이 부담을 느끼질 않아요. 그리고 사진이 있기 때문에 아, 사진에 한 대여섯 줄 되는 문장만 붙이면 되는구나. 그 쉬운 접근성을 무기로 삼아서 많은 디카시 어떤 시인들 혹은 독자들을 확보하는 것은 좋습니다. 그런데 앞으로도 무궁무진하게 디카시가 발전하고 아까 말했다시피 법적으로 디카시가 어떤 정의를 획득하기 위해서는요, 절대 질적인 발전이 없으면 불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하고 있는 일 중에 하동의 팽사리에 있는 박경리 문학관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지난 5월 달에 하동 세계차 박람회가 있었어요. 그런데 그게 궤를 맞춰서 문학관에서 차시를 전시를 했거든요. 그런데 디카시로 20편 정도를 제작을 하고 일반 시로, 차시로 한 20편 정도를 제작을 했어요. 그래서 제 자판댁 처마 끝에다가 디카시를 차를 소재로, 찻잎이라든지 차잔이라든지 차 마시는 풍경이라든지 같은 차를 소재로 한 디카시를 한 20편 정도를 전시를 하고, 그다음에 제찬판댁 울타리, 담장 바깥으로는 배너 현수막으로 기존 기성 시인들이 쓴 디카시가 아닌 일반 차시를 20편을 만들어가지고 같이 전시를 했어요. 그랬더니 거기가 뭐 한 달 동안 전시를 했었는데 사람들이 쭉 시를 보러 옵니다. 뭐 지참판댁을 구경하면서 거기 디카시도 걸려가지고 있고 담장으로는 일반 시가 전시대가 있기 때문에. 그런데 제가 이렇게 지켜보니까요, 디카시는 그냥 풍경의 한 부분이었어요. 슥 지나갑니다. 사진 있고 글 몇 자 적혀갖고 있고, 거기 멈춰서 가지고 고민하고 고뇌하고 하는 사람은 거의 보지 못했어요. 그런데 담장 밖에 저는 일반 시 앞에서는 한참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이게 무슨 소린가? 아까 김종회 우리 회장님께서도 디카시는 시가 아니다. 디카시는 디카시다. 그렇습니다. 디카시에서 얻을 수 있는 감동과 위로가 있고 일반 시에서 얻을 수 있는 감동과 위로는 따로 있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자칫 잘못하면은 디카시는 어떤 재치나 감각, 그래서 소품이다. 이거는 소품이다. 이거는 시를 쓰는 사람들이 입문하기 전에 하는 어떤 트레이닝 코스다. 사람들이 그렇게 인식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는 디카시만이 가질 수 있는 깊이와 넓이와 높이를 저는 확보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것이 실패를 했을 때는요, 디카시의 앞날은 보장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누구나 쉽게 쓴다는 얘기는요, 누구나 쉽게 버릴 수도 있다는 소리입니다. 감사합니다.